안녕하세요. 하루가 더 가벼워지는 꿀팁 꿀팁 박사입니다. 예전엔 부엌에서 늘 무언가가 끓고 있었죠. 아침이면 커다란 주전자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고 그 속엔 보리차가 자작자작 끓고 있었습니다. 어머님은 하루 한 번씩 꼭 보리차를 갈아주셨고 식사 중에도 외출할 때도 물 말고 보리차 마셔라 하셨죠. 그땐 잘 몰랐어요. 그저 습관처럼 마시던 그 구수한 물 한 잔이 우리 몸에 그렇게 좋은 줄은요. 그런데 요즘 어떠세요? 물 대신 커피, 탄산음료, 생수가 당연해졌고 보리차는 잊힌 음료가 돼버렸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 보리차가 위, 혈압, 혈당, 콩팥, 장 건강까지 도와주는 천연 건강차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의사들도 권하는 음료 보리차. 오늘은 단순한 수분 보충을 넘어 질병을 예방하고 치유까지 도와주는 보리차의 놀라운 효능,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우리는 점점 더 아프고 물만으로는 부족할까? 나이가 들수록 예전 같지 않다는 말 참 자주 듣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개운하지 않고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무겁고 밥을 먹고 나서도 속이 답답하고 더부룩하죠. 젊을 땐 그냥 지나갔던 증상들이 이제는 하루하루 생활에 영향을 줍니다. 그럴 때 병원에 가보면 의사 선생님들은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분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카페인 음료는 줄이고 따뜻한 물 자주 드세요. 소화가 잘 되는 걸 드시고 장을 편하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생수를 마십니다. 뜨거운 물도 마시고 허브차도 찾아봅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 몸에 가장 잘 맞는 음료, 우리 몸이 어릴 때부터 기억하고 있는 차가 따로 있다는 사실 기억하고 계신가요? 바로 보리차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생수를 정수기에서 틀거나 마트에서 사서 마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불과 이천삼십 년 전만 해도 물 대신 보리차를 마셨습니다. 그땐 병원에 가는 일도 드물었고 지금보다 약도 많지 않았지만 왜인지 모르게 속은 편했고 어르신들도 오래 사셨죠. 어쩌면 그게 매일 마시던 보리차 덕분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자주 겪는 증상들, 예를 들어 이런 것들이요. 요즘 왜 이렇게 속이 자주 쓰리지? 어제 저녁은 조금 먹었는데도 체한 느낌이야. 화장실 가는 게 너무 힘들어. 변비가 계속되네. 혈압이 자꾸 들쭉날쭉해. 약만 믿을 수도 없고 당 떨어지는 느낌에 단 걸 먹으면 또 속이 안 좋아지고 밤마다 다리가 붓고 손끝도 찌릿찌릿해. 이런 것들은 단순한 나이 탓이 아닙니다. 생활습관, 식습관, 수분 섭취의 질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특히 위, 장, 콩팥, 혈관, 혈당처럼 우리 몸의 기본적인 생명 유지와 관련된 기관들은 좋은 수분과 자극 없는 음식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매일 마시는 음료, 커피, 탄산수, 녹차, 심지어 일부 건강 음료조차도 카페인이나 인공 첨가물, 산도가 높아 위 점막을 자극하거나 콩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리차는 어떨까요? 카페인이 전혀 없고 위장을 자극하지 않으며 콩팥을 편하게 해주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자연스러운 이뇨작용까지 도와주는 완전한 천연 음료입니다. 그리고 이 보리차는 우리의 식탁과 부엌에 이미 익숙하게 있었던 친구죠. 하지만 요즘은 보리차를 다시 끓이는 집이 거의 없습니다. 왜일까요? 정답은 몰라서입니다. 보리차가 그렇게까지 건강에 좋은 줄 몰랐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냥 곡물차잖아. 맛이 밍밍해. 하며 가볍게 여긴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들을 보면 놀랍습니다. 보리에 들어있는 성분들은 위 보호작용, 혈압 안정, 혈당 조절, 신장 기능 보조, 장운동 촉진 등 약처럼 쓰여도 될 정도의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건강 효과는 하루 한 잔, 두 잔씩 꾸준히 마시는 습관 속에서 생깁니다. 문제는 우리가 보리차를 음료가 아닌 그냥 물로만 여겨왔다는 것입니다. 즉 효능을 알고 마시는 것과 모르고 마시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다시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보리차는 예부터 한국인의 식탁에서 늘 함께하던 음료였습니다. 끓는 주전자 속에서 구수한 향을 퍼뜨리며 식사 중에도 식사 후에도 자주 마셨던 그 보리차. 하지만 요즘은 정수기 물, 커피, 탄산수에 밀려 조금씩 잊혀지고 있지요. 그런데 최근 의료계에서는 이 보리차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단순한 음료를 넘어 위와 장, 혈관, 신장, 심지어 혈당까지 조절하는 자연 건강 음료로서 의사들도 추천하는 경우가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보리차는 구체적으로 어떤 질환에 도움이 될까요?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 질환을 짚어보겠습니다. 위염과 위산 과다, 위를 감싸주는 부드러운 차. 보리차는 카페인이 없는 음료입니다. 이 말은 곧 위산을 자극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흔히 마시는 커피, 녹차, 심지어 일부 건강 음료에는 카페인이나 산 성분이 들어있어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위산이 과다 분비되거나 점막이 얇아지면서 속쓰림, 트림, 더부룩함, 심지어 역류성 식도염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리차는 이러한 위장 질환에 아주 적합한 음료입니다. 보리 속의 유연한 섬유질이 위장 점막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과도한 위산 분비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식사 전후에 따뜻한 보리차를 한 잔 마시는 습관은 위염 예방과 속 불편함 완화에 큰 효과를 줍니다. 고혈압 나트륨을 씻어내는 천연 혈압 조절제. 나이가 들면서 고혈압은 흔한 질병이 됩니다.
고혈압 자체보다 더 무서운 건 그로 인해 발생하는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합병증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매일 혈압약을 드시고 음식을 짜지 않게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보리차는 고혈압 예방과 관리에 아주 탁월한 작용을 합니다. 보리의 풍부한 칼륨은 체내의 나트륨을 밖으로 배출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즉, 짠 음식을 먹었더라도 보리차를 꾸준히 마시면 체내 염분 농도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죠. 또한 보리차의 수분은 혈액의 점도를 낮추고 혈관 벽의 부담을 줄여주며 전체적인 순환을 원활하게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혈압 조절에 있어 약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꾸준한 수분 관리인데 보리차는 그 수분의 질을 높이는 방법이 됩니다. 당뇨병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안정시켜주는 곡물. 당뇨병은 중장년층 이후에 가장 많이 나타나는 만성질환 중 하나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거나 인슐린 작용이 떨어지면 몸 전체가 쉽게 피로해지고 면역력도 약해지지요. 보리에는 식이섬유, 특히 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소장에서 당의 흡수를 느리게 하고 인슐린의 민감도를 높여줍니다. 즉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걸 막고 서서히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식후 혈당이 갑자기 오르거나 단 음식에 쉽게 반응하는 분들에게는 보리차를 식사 후에 한 잔 마시는 것만으로도 혈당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단 당뇨약이나 인슐린 치료 중이라면 담당 의료진과 섭취량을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장질환 노폐물 배출을 돕는 자연 이뇨작용. 콩팥은 우리 몸의 정수기입니다. 혈액 속 노폐물과 염분을 걸러 소변으로 내보내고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 그런데 고령이 될수록 신장 기능은 자연히 떨어지기 쉽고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면 신장에 더 부담을 줍니다. 보리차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이뇨작용을 유도합니다. 카페인처럼 강하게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몸속의 노폐물과 염분을 자연스럽게 소변으로 배출시켜줍니다. 이는 콩팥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노폐물 처리를 원활하게 해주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손발이 잘 붓거나 소변량이 줄고 있는 분이라면 따뜻한 보리차를 하루 스물세 잔씩 마시는 습관이 도움이 됩니다. 변비와 장 트러블 장에 기름칠해주는 음료. 고령자분들 중에 하루하루 화장실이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 변비는 단순히 배변 문제에 그치지 않고 복부 팽만감, 식욕 저하, 심지어 독소 축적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보리차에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장내에서 수분을 흡수해 변을 부드럽게 만들고 장운동을 촉진시켜줍니다. 또한 보리차는 장내 유익균이 활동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장 건강 전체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보리차 한 잔을 마시고 가볍게 스트레칭하거나 산책을 하면 변비 해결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꿀팁 소개. 보리차 이렇게 마셔야 약이 됩니다.
보리차의 효능은 분명하지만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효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도 차도 약도 결국은 습관이 가장 중요하죠. 여기 시니어분들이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보리차 섭취법 꿀팁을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하루 섭취량은 두 잔에서 네 잔 사이가 적당합니다. 너무 과도하게 마시면 오히려 위산을 묽게 만들어 속이 허할 수 있으니 아침 공복에 한 잔, 점심 식후 한 잔, 저녁 식사 후나 자기 전 한 잔 정도면 충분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 보리차는 위장을 부드럽게 데워주고 장운동을 촉진해 배변을 도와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다음은 보리차의 온도와 보관법입니다. 보리차는 찬물보다 따뜻하거나 미지근하게 마시는 게 좋습니다. 노년기엔 위장 기능이 예민해져 있기 때문에 찬 보리차는 배탈이나 복부 냉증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끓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깨끗이 씻은 볶은 보리 이십에서 삼십 지 정도의 물 이 리터를 붓고 중약불에서 이십 분 정도 끓이시면 됩니다. 충분히 식힌 후 유리병이나 스테인리스 보온병에 담아 냉장 보관하되 삼 일 이내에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보리가 너무 탔거나 곰팡이가 핀 상태라면 절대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구입할 때는 유통기한과 색상, 향을 꼭 확인해 주세요. 보리차 티백을 사용하는 경우에도 무가당무색소 제품인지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또 하나, 보리차는 카페인이 없기 때문에 잠들기 전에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음료입니다. 간혹 물 대신 보리차만 마셔도 되냐고 묻는 분들이 계신데 충분히 가능합니다. 단, 당뇨병, 신장 질환 등으로 의료적인 수분 조절이 필요한 분은 의사와 상담 후 양을 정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보리차는 그냥 마시는 것도 좋지만 허브를 살짝 넣거나 생강을 함께 넣어 끓이면 몸을 더 따뜻하게 해주는 계절차로도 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 감기 예방이나 위장 냉증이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이처럼 보리차는 끓이는 법부터 마시는 시간, 온도, 보관까지 조금만 신경 쓰면 약이 되는 음료가 됩니다. 구수한 향기와 함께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하루 한 잔 보리차가 내 몸을 편하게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주의사항, 보리차도 과유불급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보리차라도 잘못 마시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보리를 너무 진하게 끓이면 위장이 약한 분들에겐 속이 더부룩하거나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 보리차는 구수한 향이 살짝 올라올 정도로만 연하게 끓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시중에서 판매하는 보리차 티백 제품 중 일부는 당분이나 향료가 첨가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제품은 당뇨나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불필요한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성분 표시를 꼭 확인하고 무가당, 무첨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보리는 곡물이기 때문에 드물지만 보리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도 있습니다. 보리차를 마시고 피부 가려움, 두드러기, 속 메스꺼움 등의 증상이 생긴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의료진과 상담하셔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보리차를 너무 오래 두면 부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리차는 반드시 삼 일 이내에 마시고 되도록 냉장 보관하는 것이 위생상 좋습니다.
끓여둔 물이 냄새가 나거나 탁해졌다면 과감히 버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신장이 약하거나 수분 섭취에 제한이 있는 분은 보리차도 의사와 상의 후 적절한 양을 조절해 드셔야 합니다. 건강을 지키려는 음료가 오히려 무리가 되어선 안 되니까요. 결론적으로 보리차는 매우 건강한 음료지만 진하지 않게 신선하게 자신에게 맞게 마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좋은 음식도 나에게 맞는 방법으로 섭취할 때 비로소 약이 됩니다. 보리차는 단순한 차가 아닙니다. 속을 편하게 해주고 혈압과 혈당을 조절하며 콩팥과 장까지 도와주는 몸에 이로운 습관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 한 잔 따뜻한 보리차로 시작해보세요. 오늘의 습관이 내일의 건강을 바꿉니다. 꿀팁 박사와 함께 매일이 더 편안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안녕.